우리가 블로거로서 블로그를 쓰기도 하지만 사실 검색자로서 블로그를 읽을 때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이 블로그를 쭉 읽다 보면 와, 저 사람은 진짜 블로그 예쁘게 잘 썼다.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고 가독성 좋게 썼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문득문득 생깁니다. 이런 생각이 한 번이라도 들었다면 오늘 영상 정말 완전 도움되실 거예요. 이랬던 포스팅이 이렇게 바뀌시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제가 예전에 직장 다닐 때 진짜 잠실에서 맛있게 먹었던 만두집에 대한 포스팅을 제가 써놓은 걸 봤어요. 근데 그 포스팅을 보는데 아우 뭐 제목은 둘째치고 제 막 기분 같은 것들을 적어놨는데 여기서 뭘 봐야 할지 좀 뭔가 정돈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수선한 블로그를 블로그의 찐 기본 기능만 활용해서 깔끔하게 바뀌는 장면을 보여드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이 포스팅을 한번 뜯어 고쳐보려고 합니다. 초보 블로거 99%는 몰랐을 블로그 기본 기능을 활용한 꾸미기 꿀팁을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뒤로 갈수록 진짜 꿀팁 많이 나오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내려가 볼게요. 이 부분은 사실 많이 자주 쓰는 부분은 아니긴 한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여기 제목 자리에 사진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모서리에 보면 사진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내 컴퓨터에서 배경사진 첨부라는 아이콘이 있죠. 이 아이콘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가지고 오면 이 자리에 사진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찍어온 사진 중에 이 제목이랑 진짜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사진이 있다 라는 생각이 드는 사진이 있다면 여기에 배경화면으로 배경사진으로 넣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사실 자주 안 쓰긴 합니다. 여기 넣는 게 매번 신경 쓰는 게 조금 귀찮더라고요. 두 번째는 지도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쓸 때 장소를 넣을 수 있는 위치가 두 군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모바일 부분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목 바로 아래에 위치 추가라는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점점점 눌렀을 때 장소라는 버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차이가 좀 있어요. 첫 번째 위치 추가에서 이렇게 장소를 넣는 거랑 점점점 장소에서 장소를 넣으면 비주얼적으로 1번은 차이가 나죠. 이 두 개는 결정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냐면 제목 아래 위치 추가에다가 추가한 그 위치 같은 경우는 모바일로 봤을 때 블로그 포스팅 날짜 옆에 나오는 글자들이 위치 추가해서 넣은 장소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바일에서 점점점으로 넣은 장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네이버 지도에 들어갔을 때 여기서 리뷰를 보잖아요. 네이버 지도의 블로그 리뷰에 내 포스팅을 남기고 싶다면 점점점에 장소 추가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큰 역할이 있기 때문에 PC 모드로 보더라도 여기에 장소 아이콘이 있죠. 이 버튼을 눌러서 장소를 넣어주면 똑같이 네이버 지도 블로그 리뷰에 내 포스팅이 남게 되는 거예요. 아까 모바일에서 봤던 위치 추가 같은 경우는 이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저는 실제로 이 포스팅을 2021년 12월에 이 포스팅을 쓸 당시에는 블로그를 잘 몰랐기 때문에 밑으로 쭉 내려보더라도 네이버 지도가 안 들어가 있죠. 하지만 지금은 이 사실을 알았으니까 블로그 포스팅 제일 아래쪽에다가 지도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넣는 위치는 편한 대로 잡으셔도 되지만 저는 제 스타일은 지도를 거의 맨 마지막에 넣는 편이에요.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실 때 썸네일을 보고 이 영상 좀 재밌겠는데? 나한테 맞겠는데? 싶으면 클릭을 하게 되고, 인트로, 도입부 10초 정도를 보다가 아, 좀 아닌데? 싶으면 끝이잖아요. 블로그에서는 제목이 썸네일이고 도입부가 인트로입니다. 솔직히 블로그 앞부분에 별 내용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슝슝 넘기기도 하잖아요. 저도 <laughs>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입부 부분에는 내가 어떤 이유로 이곳을 방문을 했고 이 글을 쓰게 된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아주 짧게라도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 당시는 코로나 시즌이었으니까 이 정도까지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자기 입장에서만 블로그를 써놓게 되면 과연 이 뒷부분에 좋은 정보가 나올까? 내가 이 포스팅에서 기대하는 정보가 과연 이 블로그에 적혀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 수 있단 말이죠. 복잡한 내용을 쓰라는 게 아니라 이 블로그에서 어떤 정보를 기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라는 정보 정도는 담아주면 좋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쓴 이 포스팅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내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똑같은 내용이니까 이 부분은 지우고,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자마자 갔더니 여유로웠대. 브레이크 타임이 몇 시인지도 모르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적어놓은 건 조금 애매모호할 수 있어가지고 이 부분을 지우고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뭔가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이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포스팅을 작성한 사람이 점심 식사 겸 술을 먹으러 갔다는 거고, 그리고 4명이 방문했으니까 아, 여기서 주문하는 메뉴들을 봤을 때 우리가 4명 정도 가면은 어느 정도 먹으면 되겠다 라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겠구나 라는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죠. 그리고 매번 인기 있는 곳이지만 좀 일찍 도착을 했더니 자리가 여유로웠다는 추가 정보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정도만 알면 됩니다. 막 엄청나게 정돈을 해가지고 적어주세요 라는 게 아니라 어떤 정보가 들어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심어줄 수 있는 키워드를 넣자는 거예요. 그리고 블로그 쓰시다 보면 존댓말로 써야 되냐 반말로 써야 되냐라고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저는 2021년 이 당시에는 반말로 대부분 블로그를 썼고요. 그 이후로 제가 반말도 써보고 존댓말도 써보고 왔다 갔다 해보니까 저한테는 존댓말로 쓰는 블로그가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정갈한 정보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지금은 존댓말로 블로그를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나 이 음식점을 방문을 했을 때 음식 사진을 좀 잘 찍어둔 게 있으시다 라고 하시면 블로그 포스팅 앞부분에 잘 찍은 음식 사진을 한 4개 정도 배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블로그 보다 보면 썸네일 한 장만 보이는 게 아니라 사진 여러 장 보일 때가 있잖아요. 이게 썸네일을 포함한 내 블로그 포스팅의 사진 순서대로 배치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음식점 사진 같은 경우는 보통 외부 사진 넣고 내부 사진 넣고 메뉴판 넣고 음식 넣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진이 여러 장 보이는 경우에는 사실 가능한 음식이 좀 앞에 나와주면 좋으니까 블로그 포스팅 앞단에 음식 사진을 한 4장 정도 넣어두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포스팅도 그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 넣어야지. 다 먹다 찍어가지고 막 사진이 엄청 예쁘진 않네요. 콜라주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을게요. 여기까지 보면 사실 블로그 포스팅이 그렇게 막 엄청 예뻐졌다거나 아니면 무슨 변화가 크게 보인다거나 하는 건 없죠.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제 최근 포스팅들을 보면 이렇게 앞부분에 표로 목차를 만들어 두고 있습니다. 이거 좀 깔끔해 보이지 않나요? 요거를 블로그 기본 기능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블로그 메뉴판에 보면 표가 있거든요. 이 표를 누르면 아주 3x3의 기본적인 밍밍한 표가 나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열만 남겨두고 나머지 두 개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굉장히 밍밍하죠. 이럴 때는 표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표 스타일을 누르면 여러 가지 종류의 표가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선택을 하면 되는데 제가 자주 쓰는 건 이 1x3 위치에 있는 이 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머리 색깔을 입혀줍니다. 제가 자주 쓰는 색깔은 이런 약간 주황색과 붉은색에 물 빠진 그런 색 자주 쓰고 있습니다. 이건 취향껏 스타일대로 맞춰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얘는 소제목을 적을 수 있는 칸이 두 칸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제 추가를 해야 될지도 안 나와 있단 말이죠. 이거는 PC 모드로 바꿔가지고 확인을 하면 바로 표 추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보통 목차를 3개 정도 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제 기본 세팅이 돼요. 그리고 제가 원하는 글자 스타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 서체 가운데 정렬을 하고 목차 여기다가 1, 2, 3 숫자를 먹여줍니다. 그럼 여기다가 제가 적을 목차 내용을 채워주면 되겠죠. 요 정도로 목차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 들어오니까 살짝 조금 깔끔하게 정돈이 된 것 같나요? 아, 그리고 여기서 아쉬운 게 모바일 기능에서는 자체적으로 표를 만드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PC에서 템플릿으로 저장을 해두고 쓰면 모바일에서도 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목차를 만들었으니까 여기에 맞는 소제목을 다 달아줘야 되겠죠. 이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건 인용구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기본 기능으로 인용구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 인용구의 종류는 6가지인데 여기서 본인의 스타일대로 소제목을 나눠줄, 문단을 나눠줄 인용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건 이 두 번째 버티컬 라인이거든요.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 인용구의 역할은 눈으로 보여지는 문단을 나눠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스마트 블럭에 상위 노출이 됐을 때 이렇게 문단형 snippet으로 나뉘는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주는 게 조금 더 가독성이 좋고 읽기 좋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문단을 나눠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포스팅에는 아예 위치, 주차 및 기본 정보를 제가 적지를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좀 칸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위치, 주차 및 기본 정보를 넣었으니 내부 and 메뉴를 넣어야겠네요. 내부 and 메뉴. 마구마구 시킨 거 사이에 맛후기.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살짝의 꿀팁이라면 저는 문단과 문단을 나눠주는 사이에 여백을 좀 둡니다. 글이 하나 끝났는데 바로 그 다음에 문단 제목이 다시 오면 막 글을 읽다가 숨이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빨리빨리 정보를 전달해야지 라는 그런 급한 마음보다 조금 읽을 때 편하게 읽을 수 있게 여유를 더 주는 게 사람들이 끝까지 읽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문단과 문단 사이에는 이렇게 뭐 엔터를 쳐주신다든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스티커를 좀 넣고 있어가지고 스티커로 이렇게 공간을 좀 더 주시는 것도 좋아요. 여기까지는 블로그가 잘 읽히게끔 가독성이 좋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블로그 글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느낄 수 있는 꿀팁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 포스팅에서 사진을 보다 보면 얘는 양쪽에 흰색 여백이 있고 얘는 지금 여백이 없는 걸로 보이잖아요. 기본적으로 포스팅 두 개를 이렇게 콜라주를 해주면은 양쪽이 꽉 차게끔 세팅이 되는데 사진을 그냥 입력하면 기본적으로는 양쪽에 여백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는 여기에 옆트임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진이 꽉 차게 될 거예요. 이렇게 꽉 차 있는 콜라주도 이렇게 누르면은 양쪽 여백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거는 취향별로 선택을 하시되 가능한 한 종류로 다 맞춰주시는 게 한눈에 봤을 때 조금 더 깔끔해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전부 다 양쪽 여백이 있는 게 더 예뻐 보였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요즘은 꽉 채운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진들도 다 꽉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채우기, 채우기, 채우기. 그리고 저는 사실 사진을 조금 넓게 찍은 다음에 제가 쓰고 싶은 부분을 잘라서 쓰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좀 생깁니다. 사실 제가 생각보다 이걸 되게 늦게 알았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저처럼 이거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예를 들어 사진을 제 맘대로 원하는 부분만 잘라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이걸 다른 사진들이랑 이렇게 콜라주를 하면은 이 사진이 나눠지는 이 부분이 매칭이 안 돼가지고 좀 뭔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비율이 딱딱 맞아야 예쁜데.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쓰면 되냐? 이럴 때는 사진 편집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이 자르기 회전 버튼을 누르시면 종횡비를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제가 자주 쓰는 건 1:1인데요. 1:1 비율로 하면은 이 비율이 딱딱 맞아집니다. 그러면 요걸 이렇게 맞춰주고 얘도 1:1로 맞춰주고 줄일 거 있으면 좀 줄이고 음식에만 집중이 되면 좋으니까요.
근데 이 당시에 사진 진짜 더럽게 못 찍었네요. 그리고 완료를 해줍니다. 그러면 아까 안 맞았던 이 사진 갈리는 위치가 딱 맞아지면서 사진이 조금 더 정갈하게 정리가 되죠. 그리고 저는 제가 찍어온 사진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이 각도가 진짜 너무 잘 찍혀가지고 얘를 여러 번 쓰고 싶다 할 때는 그 사진을 잘라가지고 다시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가지볶음이 잘 나왔으니까 이 가지튀김 자리에다가 넣어가지고 이 부분에는 조금 비율 다르게 해가지고 넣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착 이것도 채워가지고 딱 넣어주기도 합니다. 당연히 내가 여러 각도에서 내가 직접 새 사진으로 여러 장을 찍어오면 가장 좋겠지만 딱 이 중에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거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 내가 사진을 좀 부족하게 찍어왔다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조금 꼼수를 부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문단과 문단 사이에 거리를 좀 벌려준 것처럼 저는 글자와 사진 간에도 거리를 좀 벌려주고 있습니다. 글자에 엔터 한번 치고 사진 밑에 엔터 한번 치고, 요 비율이 우리가 이렇게 PC로 작업할 때는 뭔가 너무 좀 띄워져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글을 실제로 읽을 때는, 우리가 스크롤을 하면서 글을 읽을 때는 이 여유가 훨씬 더 글을 잘 읽히게 해줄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살짝 여유를 더 주시도록 하죠. 글을 쓰다 보면 소제목으로 이렇게 나누긴 했지만 1, 2, 3, 4, 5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맛집에서 여러 메뉴 먹었을 때 각 하나하나의 메뉴를 설명하고 싶을 때 그런 마음이 들죠. 이때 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형광펜으로 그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여기에 배경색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 배경색을 클릭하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색깔로 넣어줄 수가 있겠죠. 이 배경색이 PC에서는 진짜 여러 가지 색깔을 쓸 수 있어요. 내가 색깔을 선택을 해가지고. 근데 모바일에서는 이 배경색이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진짜 진하고 진짜 쨍한 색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배경색 때문이라도 PC에서 대부분의 글을 마무리를 하고 있고요. 이 배경색이 이렇게 적으면 그래도 뭔가 조금 아쉬운데 싶으시다면 여기 있는 위첨자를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를 뿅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요. 글자 크기가 좀 작아진 것 같잖아요. 요거는 글자 크기를 키워주면 됩니다. 우리가 책에서도 형광펜 그을 때 딱 정확하게 글자 위치에만 긋지 않잖아요. 살짝 글자 밑에 넣기도 하고 글자 위에 넣기도 하고 그런 자연스러움을 여기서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기능도 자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첨자 기능은 사실 일반적으로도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전체에다가 위첨자를 탁 입혀주면 줄과 줄 사이에 간격이 조금 넓어지면서 조금 더 읽을 때 여유 있게 읽을 수 있는 느낌이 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전체 글을 위첨자를 먹여둔 다음에 포스팅을 작성을 하기도 합니다. 크기가 작을 때는 글자 크기를 이렇게 키워주면 되니까 여기도 한번 전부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만 정리를 해주더라도 이전 포스팅에 비해서는 좀 정리가 잘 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여기에 살짝의 엣지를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집 다녀와서 기본 정보를 적을 때, 내가 주문한 여러 개의 메뉴를 하나로 정리할 때 한눈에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면 보기가 좋잖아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메뉴를 이렇게 쭈루룩 1, 2, 3, 4, 5로 해서 정리를 해놨는데 이 부분을 좀 깔끔하게 정돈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목차 만들 때 표를 이용했듯이 여기도 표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표를 만들어서 삭제를 하고 일렬로 만든 다음에 표 종류 다시 똑같이 할게요. 저는 이 표가 가장 좋더라고요. 그냥 엔터만 친 거랑 표에 넣은 거랑 차이가 좀 있죠. 그리고 표 대신에 인용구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인용구 중에서 이렇게 가이드로 생긴 말풍선 같은 것들이 있어요. 요 중에 포스트잇을 한번 써볼까요? 포스트잇에다가 이렇게 주문한 거를 정리해서 넣어줄 수도 있겠죠. 근데 인용구는 인용구마다 각자의 글씨체가 지정이 되어 있어요. 글씨체 변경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글씨체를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사실 인용구에다가 이런 정보를 정리하는 건 자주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스티커를 넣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스티커를 눌러가지고 끝으로 가면은 여기에 장바구니 모양이 있거든요. 이 장바구니에 들어가셔서 스티커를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스티커들 중에서 제가 자주 쓰는 건 오늘의 맛집. 가운데로 좀 배치를 해줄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이에 이 정보들을 넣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귀엽기도 하고 한눈에 정보가 들어오기도 하니까 요즘은 이 방식을 자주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다시 적으면서 본 건데 4명이 가서 거의 도장 깨기를 했네요. 거의 무슨 전 메뉴를 시켜 먹었어. 사실 여기까지만 하면 서두산 딤섬 포스팅을 꾸미는 작업은, 기본 작업은 끝이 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평생 맛집 포스팅만 쓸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어떤 포스팅에나 적용해 먹을 수 있는 유용한 꿀팁 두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블로그 포스팅을 쓰다 보면 아, 내가 이 정보 예전에 포스팅으로 정리해가지고 싹 해놨는데 이걸 여기에 또 적어야 되나? 사람들이 필요한 사람만 이 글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 글이 있습니다. 뭐 땡땡 예약 방법이라든지 땡땡 할인 방법이라든지. 그러면 대부분 URL을 복사해 오셔가지고 여기에 링크 눌러가지고 이렇게 포스팅 거시잖아요. 근데 이 덩어리가 글자 중간에 와서 막 엄청 너무 큰 자리를 차지하니까 영 보기 싫을 때가 있단 말이죠. 가독성도 좀 해치는 것 같고. 이럴 때는 글자에 링크를 걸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적어두고 글자를 쫙 선택을 해서 여기에 있는 밑에 조그만한 링크 입력 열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 내가 연결하고 싶은 URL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딱 연결을 해주면 하이퍼링크처럼 걸린 게 보이죠. 그러면 얘는 발행하고 난 다음에 그 글씨를 누르면 이 포스팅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 방법은 내가 다른 포스팅 링크로 연결할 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제품 구매 링크를 넣을 때 쓴다든지 사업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전화번호 링크를 넣을 수도 있어요. 이 방법은 내 블로그 포스팅의 가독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이버 쇼핑 커넥트가 시작되고 나서 이 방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셨는데요. 레뷰나 리뷰노트 같이 각 사이트에 필수 배너가 있는 곳은 그 배너 스티커를 포스팅 상단에 넣어줘야 되지만 일반 협찬을 받은 곳이나 제휴 마케팅을 넣은 곳은 별도의 스티커가 없어서 글자로 적거나 우리가 스티커를 구입해서 공정위 문구를 삽입해서 넣고 있죠. 근데 이렇게 공정위 문구를 넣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은 숨김 이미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숨김 이미지가 뭐냐? 블로그 포스팅을 보기 전에 사진 여러 장 보이는 순서가 포스팅에 올린 사진 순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포스팅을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사실 이걸 제가 지금 이미지 파일로 넣어놨어요. 누르면 이렇게 사진으로 보이죠. 근데 우리가 밖에서 봤을 때는 이 공정위 문구가 안 보인단 말이죠. 이렇게 사진으로 인식되지 않는 방식을 숨김 이미지라고 합니다. 이 사진을 내가 직접 만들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이미지를 만들 때 예쁘게 만드시는 분들은 진짜 예쁘게 <laughs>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뭔가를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면 나중에 시간 지나면 그게 너무 그렇게 촌스럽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 네이버 블로그 내에서 기본 기능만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센스가 좋으신 분들은 예쁘게 만드셔서 쓰시면 됩니다. 이걸 만드는 방법은 일단 빈 글쓰기 창을 하나 엽니다. 그리고 여기에 글을 적는 거예요. 이 포스팅은 업체로부터 식사권을 제공받아 작성한 글입니다. 이런 글이 있다고 칠게요. 이렇게 내가 글을 작성을 했으면 이 부분을 화면 캡처를 해줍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에 붙여 넣는 거예요. 근데 이걸 제가 적고 나니까 얘를 표 안에 넣어도 예쁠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볼까? 이렇게 단일표를 만들어서 얘를 여기다가 넣어볼까요? 이 부분에 배경색도 하나 은은한 걸로 넣어줄까요? 자, 오. 이렇게 해서 얼추 맞게끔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주는 거죠. 일단 이렇게 만들어 둡니다. 그리고 이거를 비공개로 발행을 할게요. 이렇게 작성되면은 이거는 이미지 파일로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황인 거예요. 얘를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이미지 복사. 그리고 맨 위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면 이게 일반 이미지랑은 다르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여기 라이브러리를 눌러보면 이 사진이 보이지 않습니다. 안 나오죠. 그러면 제가 이 포스팅을 발행을 해서 상위 노출이 되더라도 앞에 사진이 여러 장 쭉 보이더라도 이 포스팅은 업체로부터 식사권을 제공받아 작성한 글입니다라는 이 이미지는 앞에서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만들었지만 이미 제가 쓰고 있던 것보다 조금 더 깔끔하고 예쁜 것 같은데요? 다음부터는 이걸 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로그 기본 기능을 활용해서 블로그를 한번 꾸며보면 before after의 차이가 좀 느껴지실까요? 솔직히 블로그 포스팅 이렇게 정돈해서 쓰면 처음에는 시간이 평소보다 더 많이 걸리실 거예요. 낯서니까. 하지만 이렇게 내 템플릿을 현재 글 추가를 눌러서 템플릿으로 만들어두고 쓰시거나 또는 템플릿으로 안 만들더라도 이렇게 구조화하는 것에 익숙해지시면 내 글, 내 포스팅 내에서 정보 정리를 훨씬 더 깔끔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템플릿으로 저장을 해두면 모바일에서도 불러올 수 있으니까 모바일에서도 예쁜 표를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썼던 이전 글 상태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도 <laughs> 사실 블로그를 시작할 당시에는 깔끔한 정리와는 거리가 멀었는데요. 나중에 내가 찾아볼 때 정리가 잘 되어서 오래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나의 똥손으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네이버 블로그 글쓰기 기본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보게 됐는데요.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쉽지 않으신가요? 내 블로그 포스팅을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이 방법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